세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완다씨 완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 할 거냐면요, 자라, H&M 원피스를 계속 사고 있잖아요. 그래서 체리들이 국내 쇼핑몰 중에 원피스 맛집 쇼핑몰을 알려줬어. 리리앤코? 리리앤코라고 체리들이 거기 원피스가 엄청 맛집이래요. 한 번도 산 적이 없거든요. 가입은 해놨었더라고요. 체리들이 여러 번 또 추천해 준 적이 있으니까 처음 삽니다. 일단 원피스 위주로 볼 거고, 처음 들어가는 데라 가지고 원피스만 보고 나올지는 의문입니다. 오늘 리리앤코를 같이 쇼핑할 겁니다. 지금 저 여기 얼굴에 이거 팩 붙이고 있거든요. 체리들 얼른 가서 팩 붙이고 오세요. 잠깐 제 영상 이렇게 가운데 스탑 해놓고 여기 팩 붙이고 오세요. 씻고 개운하게 팩하면서 영상을 같이 보면서 쇼핑을 하도록 합시다. 브렛이 저기 옆에 있거든요. 게임하면서 좀 홀딱 벗고 짱나게 하면 카메라를 아니다. 그럼 체리들 눈을 버리니까 죄송해요. 아무튼 오늘 리리앤코 쇼핑을 할 겁니다. 체리들 혹시 영상을 보는 중에 뭔가 막 딱딱딱 이런 마우스 소리가 들리면 브렛이 지금 저기 식탁 쪽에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. 좀 마우스를 좀 되게 딱딱딱 시끄럽게 하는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소리가 들리면 그냥 남자친구 옆에서 게임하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고 막 <laughs> 쇼핑하는데 옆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 ASMR이 들린다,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고 <laughs> 봐주시기 바랍니다. 키보드 소리 들렸죠? 이렇게. 리리앤코는 진짜 처음이라 가지고 보도록 할게요. 전 지금 로그인이 돼 있는 상태예요. 아, 그리고 뭐 협찬 광고 아니고요. 그냥 내돈내산입니다. 협찬이나 광고 들어오면 좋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일단 들어오면 여기 좀 마른 예쁜 언니가 있고요. 여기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일단 여기 메뉴에 보면 원피스 맛집이라는 게 리리 원피스라고 적혀있어. 원피스에 되게 엄청난 자부심이 있는 데인가 봐 진짜. 리리 원피스니까 직접 만든 거겠지. 맞네. 오직 리리앤코에서 만날 수 있는 러블리 원피스. 약간 러블리한 걸 하나 봐요. 제 스타일이네요. 전부 사이즈가 막 크게 나오는 게 아니고 44에서 77까지 나오는 것도 있고 44에서 이제 110까지 나오는 것도 있고. 체크 원피스 그 딱 들어가자마자 있는 애가 예쁘네요. 언니가 예쁘게 생겼네. 소재가 린넨인가요? 셔츠랑 치마랑 이렇게 입은 것처럼 셔츠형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네요. 허리를 뒤로 이렇게 끈을 리본을 묶을 수 있어서 허리를 되게 강조해서 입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. 요거 일단 좀 귀엽긴 하네요. 원피스의 그 치마가 제 스타일이 아니긴 하거든요. 이런 건 뭐가 안 좋냐면 배가 커버가 안 돼요. 대부분의 프릴이나 이렇게 주름들이 좀 있으면 원단의 볼륨 때문에 이렇게 조금 배가 커버가 되는데, 이렇게 배가 이렇게 맨짝하면은 커버가 잘 안 돼. 주름이 양쪽으로 하나 하나 접혀 있어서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요. 원단을 많이 써서 풍성한 치마가 아니에요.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스커트로 떨어지지 않습니다. 왜냐면 이 언니는 허리가 원래 언니 잘록하니까 이렇게 뭔가 잘록하게 되지, 난 허리도 없고 엉덩이도 없고 이러면은 일자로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. 맞죠?
이거 예쁘지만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할인하나봐요, 체리들. 10%, 신제품 10% 적혀있네. 그래도 진짜 다른 데 비해서 원피스를 잘 만들긴 잘 만든다. 다른 데서는 이런 거 안 만들잖아요. 예쁘다. 왜 체리들이 여기 원피스 맛집이란 줄 알겠어. 예쁘네. 이게 독특하게 진짜 딱 러블리하게 딱 그 여자분들의 그 사랑스러운 느낌을 잘 캐치하는 것 같아요. 요런 펀칭 레이스 롱 이런 것도 딱 하객룩 이런 걸로 딱 좋은 것 같아요. 여름에 딱 하객룩으로. 속치마가 안에 안감이 들어있는데 안감이 무릎까지밖에 안 돼요. 저는 무릎까지 오는 거 싫어하거든요. 그럼 저는 종아리가 좀 굵은 편이라서 종아리를 좀 가릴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안감을 좋아해요. 블랙 예쁘긴 예쁘다. 요거 블랙 하나 입어볼까? 어차피 저는 안에 이너 속치마가 있으니까 그거랑 받쳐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한번 볼게요. 일단 V고 단추가 가운데 있고요. 리본으로 뒤를 또 쪼아서 입는 거고요. 아무래도 러블리한 느낌이니까 리본을 좀 많이 쓰네요. 팔 부분은 밴딩 아니고 여기 단추로 해가지고 들어가 있고요. 꽤 원피스가 볼게 많아. 다른 애들은 그냥 쑥쑥쑥 보다가 되게 볼 게 없거든요. 얘도 원피스 마침 맞네. 코를 잡을게요. 너무 작은 것보다는 빨고 이러면은 뭐 약간 수축이 있을 수 있으니까. 하얀색은 저번에 H&M에서 많이 사서 블랙 요거 하나 블랙 원피스 하나 갖고 싶었었는데 요거 잘 됐다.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. 원피스 치곤. 일단 디테일은 모르겠지만 이제 플러스 사이즈로 넘어가면 금액이 1,000원이 붙는다. 이러면 좀 우리 좀 마음 상하는데, 그죠? 물론 당연히 온라인이 더 많이 들어서 당연히 그렇겠지만 그 중간을 이렇게 좀 잘 맞춰야 되는데 그렇네요. 근데 진짜 예쁜 게 많다. 약간 진짜 하객룩에 입을 만한 예쁜 게 많아. 얘네 하객룩도 맛집인갑네. 하객룩이라는 또 카테고리가 있어. 이런 거는 그냥 딱 기본 그거에 허리 조금 쪼아서 입을 수 있게끔 진짜 딱 여름에 입기 좋게 되어 있는 원피스네요. 맨맨한데 그냥 뭐 여름에 깔끔하게 뭐 하나 딱 들고 메고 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뭐 저 같은 경우에 뭐 브로치라든지 뭐 액세서리 같은 걸 좀 추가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블랙 살짝 햇빛 많은 데 가면 좀 비칠 것 같은 소재네요. 여기 언니 다리가 살짝살짝 비치긴 하거든요. 햇빛 받으니까. 찾아봅시다. 찾아볼게요. 안감 있어요. 적혀있어. 코튼 100%래요. 면이네요. 요거 베이지가 괜찮아요. 블랙이 괜찮아요. 제가 베이지가 없거든요. 일단 베이지, 아까 블랙을 샀으니까 베이지로 한번 가봅시다. 가격 괜찮네. 근데 또 1,000원 추가돼서 또 마음 상하게 하겠지? 1,000원이 추가되니까 앞자리가 바뀌니까 마음이 상한다. <laughs> 진짜 이게 1,000원이 아까운 게 아니라 좀 마음이 상했어요. <laughs> 일단 이거 조금 훑어볼게요.
하나 일단 이 페이지에서 하나 예쁜 거 봤고, 이렇게 보면 한도 끝도 없게 된대. 다시 1페이지로 넘어왔어요, 체리들. 이거 뭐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계속 말없이 내 혼자 보고만 있을 것 같아. 약간 촬영하는 거 까먹을 것 같아. 예쁘게 왔네 진짜. 롱 원피스인데 흰 색깔 티랑 받쳐서 입으면 되는 거거든요. 이런 것도 예쁘긴 예쁘거든요 지금. 밑에도 딱 프릴 딱 들어가 있고, 뒤에가 스모킹인가? 일단 뒷부분이 주름이 들어가, 밴딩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밴딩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가슴 부분에 레이스가 되게 많이 있어요. 뒤에 부분이 뭔가 밴딩이 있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일단 장바구니에다가 마음에 드는 걸 다 담아봅시다. 솔직히 약간 입어보고 예쁠 만한 애들이 좀 많긴 많은데 그래도 또 뭐 너무 많이 사면 안 되니까 적당하게. 다른 거 볼 게 많으니까 좀 안 끌린다 싶으면 빠르게 나와야 됩니다. 와, 이 리리앤코 보고 있으면 하루 종일 보겠는데? 예쁜 거 진짜 많네. couple look, similar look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와 있는 건데 벨트랑 같이 세트예요. 이제 couple로 이렇게 입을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. 되게 뭔가 vintage한 느낌이 나고 좀 제 스타일이에요. 사이즈 있는지 없는지 안 보고 들어왔다. 노란색하고 네이비 있거든요. 차분하게 확실히 네이비가 차분한데 좀 예쁘기는 노란색이 예뻐서 노란 색깔 보도록 할게요. 옐로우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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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내가 지금 얘네들을 다 처음 사봐서 사이즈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겠어. 일단은 계속 요 사이즈로 사볼게요. 쇼핑몰마다 사이즈가 있는데 그 핏감이 좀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좀 애매해. 패턴이 똑같아요. 패턴이 똑같고 소재 빵 웃긴 거야 지금?
깨어나라고.
뭐라?
깨어나라고!
<laughs> 오빠 지금 쟤 또 빵 웃겼어요.
너 시크 자꾸 그 말투 하지 말라고. 내가 집에서
체리들 쟤 또 빵 웃겼어요. 저 빵구쟁이에요. 겁나 웃겨. 내가 내 집에서 빵구도 못 끼냐라고 했어. 방금 들었어요, 체리들?
아니 살리지 마세요.
맞아. 너 집이니까 빵구 껴도 돼. 100번 껴. 100번 다 살려주겠다. <laughs> 아, 겁나 웃기다. <laughs> 미친놈이야, 저거 왜 저래? 디자인이나 이제 그런 패턴은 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또 다른 다른 소재나 원단을 써가지고 주말 원피스를 만드네요. 좋다, 예쁘다. 여기 진짜 예쁜 게 많긴 한데 내가 뭘 골라야 될지 몰라. 뭐라 해야 되지? 처음 얘를 이제 해보니까 어떤 핏이 나올지 약간 어떤 건지가 감이 안 와서 일단은 언박싱 할 때 좀 받아보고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이 페이지로 한번 넘어갑니다. 지금 다시 그냥 한 번 더 보고 있는 거예요, 체리들. 너무 샬랄라한 거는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 좀 샬랄라한 애들도 좀 있어가지고 그런 애들은 제가 건너뛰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얘네들 진짜 캐주얼한 거부터 뭐 하객룩으로 입을 수 있는 거부터 잘 만들어놨어. 좋은 거 같아요, 진짜. 여기서 멈추고 이제 또 다른 거 보러 갑시다. 오, 리리 men's 남자 옷도 만드는구나. couple 룩 때문에 남자 옷이 있나 보다. 니트를 봅시다. 지금 이거 귀여워요. 엔쿠쿠 플라워 레이스 시스루고 요 노란 색깔 너무 예뻐서 색깔이나 요런 <laughs> 꽃무늬 자수들이 할머니 같은 게 좀 제 스타일이네요. 노란색 예쁘다. 이거 아까 노란 체크 이런 거랑 입으면 예쁘겠다. 시스루인 것 같아요. 지금 언니들 살 비치거든요. 이 블라우스 이쁘다. 사이즈 있나? 보자. 구매하기. 옐로우 품절이야. 품절이에요, 체리들. 확실히 내 눈에 예쁜 건 다른 사람 눈에도 예쁘니까 품절됐어. 아, 난 블라우스 중에서 마음에 드는 하나였었는데 후딱 품절됐었네요. 장바구니 지금 들어가 볼게요. 지금 장바구니 제가 4개 담았거든요. 옐로우 린넨 단추 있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는 거, 그 다음에 펀칭, 요거 펀칭 레이스, 아까 예뻤죠? 검은 색깔 그거, 요거 베이지 색깔. 그래도 뭐 골고루 잘 산 것 같아요. 요렇게 일단 4가지를 주문을 해볼게요. 다른 거 마음에 안 드는데 살 수는 없으니까 일단 요거 주문을 하고 올게요. 요건 촬영용 핸드폰, 요거는 진짜 제 핸드폰, 요걸로 이제 해볼게요. 결제가 되었습니다. 보이시죠? 요렇게 오늘 요렇게 리리앤코에서 원피스 4벌 주문 완료했습니다.
그만.
<laughs> 그만 그만 오랜만에 든다 맞죠, 체리들? 체리들이 추천해준 원피스 맛집이 확실해요. 예쁜 게 진짜 많고 패턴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잘 쓴 것 같거든요. 퀄리티는 제가 장담을 할 수는 없으니까 언박싱 때 한 번씩 또 꼼꼼하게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. 전 이제 요거 이제 떼고 자러 가야 돼요. 오래 해가지고 되게 좀 건조해졌어. 아파. 전 자러 갈게요. 안녕.
그만 여러분 다.
Always chasing.
<laughs> 그만 이래 보이죠.
그만.
I know I like to hide, but you're not always keen on seeking. You said you're up for the fight, but I would rather keep on pretending. I feel the divide between you and I, like the distance between the dark and light. But just as the dawn is both day and night, maybe I can make you mine.